네, 안녕하십니까, 윤팀장입니다. 오늘 아암산교 한번 나왔어요. 이게 지금 지금 중들물 정도 됐는데, 그 낚싯대는 이쪽에다 지금 원투대는 한 세 개를 펴놨는데 입질은 별로 없네요. 네, 지금 아까 오자마자 그 개망, 개망을 한번 투척해 놨는데 지금 개망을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가 들었는지 어쨌는지 한번 개망을 한번 올려보고, 게가 들었을려는지 어쩔려는지. 네, 건져다 올라왔군요. 오, 네, 들었어요. 오, 네, 대박입니다. 네. 자, 잠깐만요. 저 집게 좀 갖고 오겠습니다. 네, 게 보이시죠? 게. 네, 아주 제대로 된 게가 들었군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를. 아니, 그냥 이렇게 쏟을까요? 네. 게 보이시나요, 게? 네. 어우, 막, 막, 잠깐만. 네. 어휴, 막. 네. 어떻습니까, 게? 네, 이게. 어휴. 네, 오늘 요 게, 요거 가지고 매운탕을 맛있게 한번 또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 <laughs> 무섭습니다. 아이고. 예, 여기 아암산교 이 바닷속에서 게, 예, 이렇게 개망해서 이렇게 두 마리 들었네, 두 마리. 예, 계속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